계속해서 교육진단 시간입니다. 네, 신학기가 시작되고 한 주가 지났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거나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죠. 처음 출발을 잘하면 나머지는 보다 쉬워진다는 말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신학기를 맞아 우리가 꼭 실천해야 할 몇 가지를 어, 짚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네, 오늘도 윤일현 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 전화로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구사하는 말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자, 언어 습관이 꿈꾸는 바를 어, 성취하는 것과 관련해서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하는데 왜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말이 어, 이렇게 중요한지에 대해 먼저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마크 트웨인이 한 말을 한번 되새겨 보면서 앞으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마크 트웨인은 적절한 말이야말로 놀라운 힘을 갖고 있다. 최상의 적절한 말을 문득 생각해 낼 때마다 우리는 마치 감전된 듯한 자극을 받아 정신뿐만 아니라 육체도 강렬한 힘을 얻는다. 마크 트웨인의 말인데요. 이 적절한 말, 상황에 맞는 그런 적절한 말을 생각해낼 때마다 우리는 감전된 듯 자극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사실 말은 우리를 웃기기도 하고 울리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하고 위안을 주기도 합니다.
네.
또 희망을 주기도 하고 반면에 좌절의 구렁텅이에 빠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말을 통해 상대에게 자신의 뜻을 알리거나 가슴속 깊이 숨어있는 욕망을 표현하거나 잠재 능력을 끌어내거나 좌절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상 위대한 지도자와 사상가들은 이 감정을 변화시키거나 어떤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말을 하는데 그 아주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그 국민을 상대로 전 세계를 상대로 한마디씩 이렇게 하는 그 엄중한 상황에서도 하는 말을 보면은 전 세계인을 감동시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게 말의 힘이라는 게 그렇게 대단하다는 걸 우리가 자녀 교육이나 혹은 학생이 자신이 공부하는데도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람들이 말에서 느끼는 게 굉장히 그 말이 주는 뉘앙스나 이런 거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상처를 주지 않고 자극하지 않으면서 힘을 내게 할 수 있는 이런 말들을 쓰는 습관을 들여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칭찬을 할 때에도 그냥 미지근하게 하는 것보다는 열정적인 혹은 굉장한 장관인 이런 말들을 자주 하면은 그냥 괜찮네라고 할 때보다 그 효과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음.
이 열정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은 느낌의 정도가 확 달라지죠.
예.
그래서 변화시키는 말은 긍정적이나 부정적인 감정 모두를 강화시키거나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음.
예.
에, 다시 말해서 이 부정적인 감정은 더 이상 괴롭지 않을 정도까지 악화시키고 긍정적인 감정은 훨씬 더 유쾌하고 힘을 실어주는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에, 그래서 우리가 저녁에 하교하고 오는 자녀들에게 인사를 그냥 힘들지, 오늘 굉장히 어려웠지, 뭐 괴로웠지 이런 말보다는 오늘 하루가 즐거웠느냐, 신났느냐 이런 어느 습관을 들이면은 훨씬 생활이 조금씩 조금씩 긍정적으로 달라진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는 자주 구사하는 말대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을 한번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메리칸 인디안 어떤 부족의 언어에는 거짓말을 의미하는 단어가 없다고 합니다.
예.
거짓말이라는 개념은 그들의 언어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거짓말 자체를 안 한다고 합니다. 또 필리핀의 뭐 타자데이 부족에게는 싫어하다, 미워하다, 전쟁 등에 해당하는 말이 아예 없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분쟁이나 또 이런 게 없다고 하죠. 그래서 결국은 말이 만들어내는 환경 분위기에 따라서 우리가 굉장히 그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음.
그래서 지금 우리는 특히 부모님께서 자녀 교육에서 굉장히 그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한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떤 과목에 대해서도 어느 수학은 약해, 국어가 약해, 영어가 약해, 이런 이야기는 가능한 한 이제 신학기부터 안 하는 게 좋고, 그냥 꾸준히 차근차근 노력하면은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되고 또 그렇게 되리라는 걸 학생이 스스로 납득할 수 있도록 긍정적인 말을 자주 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교육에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하고도 어떤 그 바라는 바를 달성하지 못하는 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부모가 자녀에게 대하는 이 말하는 방식, 이것이 굉장히 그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예. 긍정적인 변화가 말에서 비롯된다는 말씀이 참 인상적인데요. 자, 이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게 하려면 그렇다면 좀 어떻게 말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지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첫째, 이제 우리가 누구에게 말을 하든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 특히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말을 하는 데는 길게 많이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요즘은 보면은 대선 캠페인도 뭐 몇 자 단어라거나 짧게 짧게 메시지를 전달하지 않, 않습니까?
그래서 단순하고 어, 간단하면서 짧은 긍정적인 말을 되풀이해주면 굉장히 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정의 어떤 환경이나 특성 혹은 자녀의 성향이나 기질에 따라서 해줄 수 있는 말들은 주변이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맞는 적절한 그 긍정적, 그러면서도 짧고 단순한 말로 늘 지속적으로 격려를 해주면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의 입장에서는 아이를 존중하고 귀하게 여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심지어 타인도 능력을 존중하고 혹은 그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겨줄 때 아주 크게 달라지는 경우가 많죠. 예를 들면은 미국의 유명한 트럭 회사에서 매년 이 운송 계약을 지키지 못해서 이를테면 물건이 파손되거나 뭐 함부로 다뤄서 엄청난 금액의 손실이 있는데, 그래서 그 전문가에게 의뢰를 했더니 절반이 넘는 회사 직원들이 다루는 물건에 대해서 어떻게 다뤄야 할지를 제대로 몰라서 뭐 함부로 집어던진다거나 어, 혹은 그냥 일 자체의 어떤 사명감이나 의미를 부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별 생각 없이 저지른 실수 때문에 이런 손실이 그 발생한다는 걸 알고서 어, 이런 조언을 했다고 합니다.
예.
회사 직원들이 예, 회사 직원들이 특히 그 운전기사들이 자신을 생각하는 자신에 대한 그 생각을 바꾸도록 하라고 어, 조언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그냥 회사 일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일꾼이나 트럭 운전사라는 말 대신 당신들은 이 화물을 다루는 장인이다. 용어를 바꿔줬다고 합니다. 이렇게 장인이라는 용어를 바꿔주니 오십육 퍼센트에 달하던 이 배송 관련 실수가 십 퍼센트로 줄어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트럭기사, 뭐 운전사 이것 대신에 장인이라는 표현을 해줄 때 이렇게 달라졌다는 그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자녀를 양육할 때에도 역시 이 말 한마디가 굉장히 어, 아이를 다르게 성장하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어, 부모님께서도 자녀들에게 굉장하다라거나 근사하다라거나 멋지다라거나 아름답다거나 아 정말 이, 이 부분에 네가 능력과 소질이 있구나. 제때제때 긍정적이고 힘을 낼 수 있는 이런 말들을 지속적으로 자주 하면은 분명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자녀가 잘 크기를 기대하면서 어, 물심양면에 도움을 주고 있지만 그런 것보다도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크게 영향을 미치는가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
존중하고 귀하게 대하면 뭐 비단 자녀뿐 아니라 누구라도 예, 충분히 변화로 어, 이어지게 된다는 말씀이신데요. 자, 무슨 일이든 너무 욕심을 내면 일을 그르치지 않습니까? 좀 단순하고 가지수를 줄이면 효과가 더 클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특히 부모님께 이 점을 좀 강조해 주시겠습니까?
예, 어, 특히 초등학교 학부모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입학해서 걱정도 많으실 텐데요. 이 만화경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 기다란 직사각형 거울 세 개를 육십 도 각도로 연결한 삼각형 내부에 색종이 같은 걸 넣고 이렇게 돌려보면 신비롭고 환상적인 대칭문의 무늬가 이 무한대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이 만화경을 실제로 만들어 보면 거기에 네, 저도 그랬습니다만 어릴 때 쇠붙이도 넣어보고 별걸 별거 많이 넣어봅니다. 근데 에, 결국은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은 그 만화경 속에 욕심을 내서 너무 많은 금속 조각, 색유리, 뭐 색종이 너무 많은 것을 넣으면은 굉장히 혼란해지고 오히려 무늬가 아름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만화경에는 단순하지만 몇 가지만 넣었을 때 훨씬 더 신비로운 그 변화 무상한 그런 형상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만화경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유소년기에 부모님은 그 아이의 머릿속 혹은 습관 속에 많은 것을 무조건 많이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핵심적으로 중요한 몇 가지만 넣고 그걸 가지고 다양하게 조합하는 그런 양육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여백의 공간이 없다면 만화경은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없다.
예.
아이도 여백과 여유가 없을 때는 제대로 성장할 수 없다는 걸 꼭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윤일현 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이었습니다.